남욱이의 웃기는 일상.
와! 왔어요. 왔어요. 이 친구가 저기 트랜스젠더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 알고 있어요.
네, 맞아요. 아, 네, 아시는구나.
네.
역시. 아, 남욱 씨 오신다 그래서 혹시나
대박이야.
남욱님 초빙하기 위해서 저희가 이렇게 딱 꾸몄습니다.
와, 대박. 어떡해.
포즈가 장난 아니실 수 있어요.
와. 와.
저희가 또 이따가 프로그램이 마련이 됐어요. 그래서 왁싱을 저희 내셔널 브로우 아티스트분이 직접 해주시고 저희 메이크업 아티스트 팀장님께서 또 직접 메이크업 같이 이렇게 하는 자리를 가지려고 해요.
네.
매주 저희가 월간 회의를 하는데 다 같이 모여서
아.
이분이 되게 유명 인사예요. 베네피트에서 그냥 남욱님.
어머나, 세상에 이럴 수가.
On the weaker side, need some brow
어머!
in your life is the answer. So come and get it while you still got time. All the products that you could need, we will use them to make your brows unique.
뭐야, 뭐야?
It's called Brow Mapping.
어!
We'll tailor your brows and time.
뭐야? 고! 재롱잔치를 하시네. 돌잔치인가요?
I'll be your brow bestie, it's the perfect time. Make you fall in love.
저희가 저희 신제품이 이렇게 약간 브로우 컨셉이 이제 털복숭이 이런 고릴라도 <laughs> 자연스러운 브로우를 유지할 수 있다 그런 거거든요.
네.
네, 하셨어요.
아, 퇴장, 퇴장.
어떤 상황에서도 당황하지 말고 자연스러운 눈썹 유지하라는 컨셉이세요.
너무나도 깜짝 놀란 이야기.
보통 이제 매장 가면은 왁싱 서비스를 받으시는데, 네.
네, 봤어요.
네, 왁싱을 받으셔야 될 그런 동의해야 될 사항들이 있어요.
네.
매장 가서 만약에 하시게 되면 약간 불편한, 여기다 덮으시면 돼요.
아, 네네.
덮으시고, 저도 굉장히 밝거든요.
아, 네. 세상 인생은 밝게 살아야 됩니다.
그렇죠.
네.
겉으로는 굉장히 세게 생겼는데 밝거든요.
음.
그렇죠. 네. 다리를 살짝 오픈해 주시면 편하게, 네, 제가 들어가도록 할 거예요.
아, 네. 오픈, 오픈, 오픈. 네네.
근데 칼로 밀면 안 좋은 게 있어요. 이게 자라다가 꺾이고 자라다가 꺾여요. 그래서 뭐가 피부 안에서 이렇게 지금 약간 피부 이런 눈썹 주변이 지저분하신 분들 보면 되게 shaving 많이 하신 분들이거든요.
음.
긴장하셨나요 혹시?
아니요?
아까 이 밝은 목소리는 다 어디 갔죠? <laughs>
저한테 아프냐고 물어보셨어요.
조용해지세요.
아니요, 아니요.
아프냐고요? 살짝 따끔할 수 있고, 남자분들은 특히 더. 왜냐면 뭐가 좀 두껍고요. 아파도 아프다고 얘기 안 하시더라고요.
아, 네. 전 아프면 아프다고 하겠습니다. 네, 네.
그래요. 하세요. 미간을 하시면 인상이 확 눈 감으시고
네. <laughs>
왜냐면 근육이 움직여가지고 바로 뗍니다. 네, 뗐어요.
어?
또 이제 약간 자극이 되는 부위 뭐 이런 경우들이
새로운 눈썹으로 태어난 김남욱.
아, 이렇게.
짜잔. <laughs> 짜잔. 됐어요. 아, 감사합니다.
네네.
사실은 매장에서 직접 안 하시고 남욱님께서 특별히 좀 초청을 했어요.
어머, 아,
네, 뵙고 싶어가지고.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저희 스테파니 사장님이 사실은 인스타 계정도 갖고 계셔서 네, 나중에
네.
네.
한번 제가 계정 가르쳐 드릴게요.
아, 네네.
네.
네, 제가 팔로우 해드릴게요.
궁금하신 점, 네.
아, 네, 들어가 볼게요. 네.
바로, 네, 바로 눌러주세요.
네.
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쇼나 이런 것들 셀럽분이나 뭐 이렇게 메이크업 많이 봐주시고, 네.
메이크업 쇼 많이 해주시고, 네.
네. <laughs>
아, 웃음소리가 있어서 좋다.
네. 미리 영상도 많이 보셨어요.
아, 네. 아우, 감사합니다.
그래서 네. 네.
아이고.
오늘 온다고 특별히 평상시에 입는 걸로.
어머. 아, 평상시.
네.
네, 늘 이렇게 입고 계세요.
아, 진짜요?
예.
아, 이건 총이.
뭐. <laughs> 저 핸드폰.
아, 케이스, 와. 와.
네.
와, 너무 멋있어요. 네? 어머,
이것도
선물이에요.
어머.
개인적으로 선물 준비하셨대요.
감사합니다. 어머.
저희 이기상 팀장님의 이제 메이크업 저희 베네피트만 벌써 12년, 예, 10년 넘게 지금 베네피트의 DNA를.
네, 10년. 네.
스테파니 사장님도 되게 쾌활하시고 농담도 많이 하시잖아요.
네네. 네.
역시 같은 DNA를 갖고 계세요.
네.
아, 좀 일하기 좋겠네요.
<laughs> 네, 같은.
재밌겠다.
네.
일할 때는 힘들어요.
<laughs>
회사니까요?
솔직하게.
한번 이 선물 풀어보세요.
아, 네. 이거 뭘까?
되게 좋아하실 것 같은데.
저희 회사 건 아닌데 제가 좋아하는.
네. 이게 하셨
<gasps> 와, 이게 와.
것 같아요.
와.
우와.
어머, 너무 감사합니다.
편하게.
아, 네, 굉장히 편합니다.
네, 편하게. 네네.
아, 남편하신 것
아니,
아,
같아요.
잘
네, 굉장히
남욱님.
보이셔가지고.
편해요.
아, 약간 들어오시.
굉장히. 아,
그래도 고마워요.
남욱님은 어떻게 되세요?
저요 24살이요.
에?
구사네요, 구사.
네, 바로 아시네요?
84니까요.
아, 34살이시구나.
오.
이런 걸로 닦듯이 바르고, 각질 있는 사람도 마찬가지인 게 각질을 한번 약간 눌러줄 수가 있거든요, 얘네들이.
저희 직원들 다 수정 화장 이걸로 크림 이렇게 하는 2시간에 한 번씩.
아, 진짜요?
네.
그러니까 이거를 약간 수분 크림이라기보다 약간 수분 베이스 같이 많이 써요.
우와.
예.
아, 이것도 손으로 안 발라요?
홍조 있는 사람들은 웬만하면 손 안 대는 게.
우와. 아, 이거를 파운데이션 브러쉬로.
네.
그렇구나.
와, 컨실러를 이렇게, 이야.
Industrial.
네.
진짜 제품별로 그 브러쉬를 갖고 있는 게 편하겠다. 이게 나중에 섞이니까.
그러게요.
저희도 지금 배우고 있어요.
약간 아바타 같이.
어, 네.
쉐이빙 써봤어요 혹시 이거?
아니요, 저 크림 타입을 도저히 못 쓰겠어가지고.
근데 오히려 약간 피부가 지금 민감한 피부라면은 이게 크림 가지고 막 비벼도 좀 편하거든요, 오히려.
네. 네.
그래서 물론 파우더 타입도 괜찮지만 크림 가지고서 왔다 갔다 하는 것도 괜찮아요. 예, 이거는 스펀지가 좀 먹어서 뺏어갈 수가 있으니까, 자, 눈 밑 좀 밝게 하고 맨날 들어가 있는 팔자 주름 있는 부분, 그리고 볼터치랑 섞으면은
아.
우와.
코가 좀 짧은 사람들은 뭐 끝까지 발라도 되는데, 코가 그래도 좀 이목구비가 뚜렷한 편이면은 웬만하면 끝까지 안 바르는 게, 왜냐면 잘못 바르다 보면 코 길어 보여서 약간 나이 들어 보일 수가 있어요.
네. 음.
아, 진짜 좋다. 이건 우리 부팀장님이 쓰는 방법인데, 고고 틴트를 찍어 놓고 립밤으로 블렌딩 하는 거예요. 발색이 좀 더 부드럽게 나오고
블렌딩을 립밤으로. 아유. <laughs> 싱크빅, 싱크빅.
된 것 같아요.
와.
와.
와. 잘 된다. 우리 또 팀장님 포즈 있어요. 또 포즈 있어요.
아, 그래요?
네, 네.
아, 이거예요?
그런 포즈 있으세요. 네.
이게 뭐예요?
다리 길어 보여요, 이게.
아, 이게 그래요?
아니, 어깨 피고 약간 이렇게 고개만 숙이는. 아, 웃겨.
아, 웃겨.
브로우 제품으로 많이 준비했습니다.
어머, 어머나, 너무 감사합니다. 나 선물 받았다.
거꾸로 드셨어요.
나 선물 받았다.
저희 브로우 제품 굉장히 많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솔직히 다 못 넣긴 했는데 오늘 소개해드린 것들 그리고 집에서 한번 써보시라고 다양한 색상으로 좀 준비를 해봤어요.
네. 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안녕. 안녕. 가세요.